밥 먹자.
음.
바로 다 제주산이야.
음.
발라줘야 먹어.
음, 음, 음.
음. 발라요. 음. 음.
아니요, 제가 먹을게요.
요, 요 조림이. 누나, 누님, 요, 저 소주 한 병 주이소. 어이. 야, 날씨 죽인다.
날씨 너무 좋다.
십일월인데 거의 뭐 오월 날씨네.
네?
그 이제 저, 저 배고프지?
네, 배고파요.
오랜만에 우리 남의 조카 만났는데 내, 내 밥 사줘야지.
음. 아, 신난다.
어.
어디서요?
따라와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어?
여기.
수원, 수원하면은
내 단골집이 내 단골집.
단골집?
어, 수원하면 뭐야?
갈비.
수원하면 왕갈비도 있지만서도 <laughs> 수원하면 제주갈치.
응. 제주갈치?
어, 따라와.
어?
여기, 여기야.
와. 응.
여기.
아니, 수원에 제주갈치집이 유명하다고요?
어. 여기가 엄청 유명한 집이야.
어.
맛있어.
아.
내가 그, 네 그 숙모, 어?
어. 응.
숙모하고 이제 신혼 때, 어, 신혼 때 이어 자주 왔다.
응. 신혼 때 부산에 사시잖아요.
어, 신혼여행을 제주도로 갔었단 말이야.
어.
그때 이제 먹었던 어, 뭐 갈치 조림이라든가 갈치구이 맛을 못 잊고 똥미 그, 그 뱃을 때, 똥미가 뱃속에 있을 때 갑자기 내한테 어?
아. 어. 어, 뵀을 때. 어.
제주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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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갈치 조림이랑 구이랑 먹고 싶다고 쌩 난리를 찍어가지고, 그래서 내가 데리고 요, 요, 수원 여기 여기 이제 데리고 와서 한번 먹이 줬지.
어. 어. 헉! 부산에서 여기까지?
어, 신혼 때 자주 왔다. 그 제주 갈치, 제주 갈치 조림, 갈치구이 먹고 싶으면은 요 수원에 요 이 가게 와가지고 자주 먹었어.
어? 응. 근데 부산에서 제주도 가는 게 더 빠르지 않아요?
그렇지. 그렇기는 그렇기는 하지만서도 완전 요 단골집이야.
아, 진짜로?
한 삼십 년 됐어. 삼십 년 내 요 단골집이지.
아, 그럼 여기 사장님도 그럼 나이가 좀 드셨겠네. 삼십 년 전이면.
그렇지, 그렇지. 여, 저, 저, 사장님.
네. 안녕하세요.
아이고, 그,
잠깐만, 사장님이 너무 젊으신데요?
아니, 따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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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님이시네.
아, 사장님이세요?
대물림.
에?
대물림하고 있어요.
그죠, 그죠. 그 지금 이, 이 대째 지금 이거 하고. 따님은 잘 모르시겠네. 이거 내 삼십 년 전부터, 어, 삼십 년 전부터 단골, 단골.
아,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진짜로?
이거 가게 생긴 지는 한 사십 년 됐죠?
네.
그러니까 거짓말 하시는 것 같은데.
내는 이거 삼십 년 전부터 단골인데? 이거 저, 저 엄청 맛있다 아닙니까? 이거 내 항상 오면은 먹던 거 있어요. 그, 그, 어머니한테 말씀하시면 압니다. 예, 예. 항상 오면은 내 딱 얼굴 보면 아이고 또 왔네 하고 뭐 안 시켜도 그냥 딱 내와.
아, 진짜 어머니 어디 계세요?
예.
아, 저 주방에 잠깐 계세요.
아, 주방에 잠깐.
주방에 계시, 나오지 말라고 하세요.
네.
<laughs> 나오지는 말라고.
아, 나오지 말라.
요, 저, 저, 가게, 요, 식당 오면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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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위에 저 있는 그 건물 봤지?
어. 어. 네네.
그 뭐라 써있더노?
경기도청.
경기도청.
어.
옛 경기도청이고, 어, 지금 경기도청이 이사를 갔어.
네. 아.
어, 이전을 했는데, 요 지금 팔달구잖아.
음. 팔달구.
그 지금 이제 경기도청이 그 영통구, 어, 그, 그 광교 중앙역 그 근방으로, 어, 이전을 했어.
영통구. 어, 이전을 했구나. 네.
어.
음.
그래서 요, 요, 요가 이제 옛 그 경기도청이었을 때 도청 직원들 요 다 요 와서 먹었지.
음. 아, 여기서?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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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근방에 맛집이 엄청나게 많아요.
어, 어. 아, 진짜?
요뿐만 아니라, 어, 요 진짜 이 맛집 엄, 억수로 많다.
어, 어. 맞아요. 공공 그 기관들 옆에 그런 회사 옆에 맛집이 많더라고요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왜냐면 식사를 또 맛있게 드셔야 되니까.
일, 일, 내가 부산에서 일부러 여기까지 저, 저, 저 밥 먹으러 올 정도면 진짜 많지.
어.
이 경기도청, 그러면 지금 그 옛 경기도청 자리는 어떻게 됐냐? 자, 여기 보면은 요, 요 사이트, 요, 요 경기공유서비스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도청뿐만 아니라 옛 경기도청뿐만 아니라 이 인근, 어?
어. 네. 어.
뭐 경기도, 경기도 내에 있는 그 공공 캠핑장, 어, 스포츠 시설 등등등 다 이어서 이제 예약해가지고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지.
어, 캠핑장. 오! 아, 그러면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이렇게 예약해가지고 바로바로 할 수가 있네요.
음. 뭐 전화, 전화 예약할래? 편하게 이걸로 들어가면 다 예약할 수 있어.
네. 그러니까 이제 또 혹시나, 어, 어.
어, 스마트폰하고 뭐, 뭐 컴퓨터로도 이용할 수 있지.
음. 아, 와!
야, 아따.
응.
수원하면 제주 갈치구이지. 야, 어떻게 또, 어이? 오늘 남이 생일인 거는 어떻게 알고 또 미역국을 또 참 준비했네.
얘기했어요?
어?
얘기하셨어요?
내가 얘기했지. 그 생일이, 그럼 뭐 하려고 니, 내 만나자 했는데 내가 니를. 생일이니까 밥 한 개 사줄라고 내 보작한 거지.
응. 아, 어, 오, 너무 뜨겁다.
십일월 구일이 네 생일인가?
아니, 오월 이십팔일이요.
<laughs>
<laughs>
요 이렇게 올려서 뭐야?
아, 원래?
이게 낮잖아. 이렇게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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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 숙여야 되잖아.
아.
이 거북목의 원인이 된다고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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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먹다 보면.
그 스마트폰 하지 말아야 돼요. <laughs> 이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.
그래서 요, 요만의 요, 요 방식이죠. 일단 올려서 이렇게 뭐 내려놔, 내려놔.
아.
밥 먹자. 됐다, 뭐라.
잘 먹겠습니다. 음! 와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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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따 이거, 이거, 이거 신메뉴, 어?
음.
이게 매운 갈비찜이네.
와. 와.
살, 살코기. 응. 예, 더 줄게.
음. 음. 와, 너무 맛있다. 음. 저 옛날에 갈치 먹다가 목에 가시가 걸려가지고.
응. 아, 트라우마 있나? 아, 잘 됐네. 그러면 내가 다 먹을까?
아니요, 그래서 누가 발라줘야지 먹거든요. <laughs>
아, 발라줘야 먹어.
음, 음, 음.
음.
음. 와, 쌀고기가 엄청 많다.
쌀고기.
네, 쌀고기.
그렇지.
네. 와, 제주도에서 바로 잡아온 갈치인가 봐요.
바로, 바로 다 제주산이야.
음. 음.
여기 다 제주산이죠? 음.
음.
그러니까 요, 요 제주 갈치 전문점이지.
와, 제주도 안 가.
요 사장님 고향이 제주도셔.
진짜요?
사장님 고향이 제주도시죠?
어, 제주도 어디세요?
제주시 용담동.
아, 진짜요?
농담하신다고요?
아니, 제 용담동.
아, 용담도.
진짜 제주도죠?
음.
그러니까 저희는 제주도만, 제주도 갈치만 쓴.
다 너무 맛있어요, 어머니.
다 안 먹어봤잖아, 지. 이봐, 하요, 살 봐라, 요. 응? 음.
갈치 너무 먹고 싶었었는데.
딱 씹으니까 막 제주 그, 그 제주도 그, 응? 입안에서 파도가 친다.
파도가요?
응, 응, 찰싹하고, 응?
지금? 음.
목젖을 찰싹하고 때려 파도처럼.
가시 걸린 것 같네요. <laughs> 아니요, 제가 먹을게요.
요, 요 조림이 이, 와, 이발 이거 왕거에 왕거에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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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놓게.
와, 와, <gasps> 어머, 고사리.
어, 요, 요 먹어봐. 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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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 이게 무, 무시도 이게 마, 이, 어, 무, 무시 이거 맛있지.
아, 무 너무 맛있잖아요. 음.
누나, 누님, 요, 저 소주 한 병 주이소, 쇠주 일 병 주이소. 제가 항상 마시는 거 있다 아닙니까? 네, 맞죠? 그렇지요. 예, 제주 음식 전문점이니까 한라산 무야지.
어.
수원에 또 이 한라산이 유명해요.
어.
어, 수원에 또 한라산 소주가 유명하지. 자는 요, 요, 너, 니 술 못 마시잖아.
예.
응, 알지? 어, 그래.
예.
응.
자, 건강하세요.
아, 그래. 우리 남이 조카.
네, 제 거.
아. 어, 깜짝이야. 남이 조카 건배사 한번 해.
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.
야, 그, 그거는 진짜 내도 안 하는 건데.
네. 아, 그러면 네, 죄송합니다.
니 엠지라면서. 엠지 아들 요즘 그, 저 건배사 없나? 내 궁금하다. 요즘 아들은 건배사 어떻게 하노?
아, 건배사를 안 합니다.
건배사를 안 해?
빨리 술을 먹고 싶어요.
이런 정, 정이 없어, 아들이.
그러면 그러면은 우리 삼촌이 또 센스도 있고 하니까 경기 공유 서비스로 육행시 하면서 짠하도록 하겠습니다.
경기 공유 서비스는 일곱 글자인데.
칠행시요.
진짜 재밌겠다.
네, 칠행시. 곧 백만을 또 바라보고 있는 유튜버.
관계자분들이 여기 다 계시네.
와, 너무 좋아하시겠다.
이야.
경기 공유 서비스.
생각할 시간 주세요.
네, 자, 아, 지금 생각하고 계셔, 지금. <laughs> 자, 준비되셨죠?
음?
음, 제. <laughs> 한번 애들, 애드립 한번 본 거예요.
제? 어, 어.
제주 음식 전문점으로. <laughs> 네. <laughs> 네. 자, 경.
경기. 그래서 니 뭐, 이 삼촌 채널에서 최초로 공개할 수 있는 뭐 그런 거 없나?
음.
사람들이 우와 진짜 하고 막 이렇게 막 깜짝 놀랄 만한, 결혼한 지 이제 두 달이 넘었으니까.
아직 신혼여행 못 갔어요.
음. 어 진짜? 와, 와, 와. 가기 싫대, 민희가?
아니요, 아니요. 너무 가고 싶은데 이 일정이 안 맞았어가지고 아직 안 정했어요.
어. 그 어디로 갈래? 마라도 가라, 마라도.
말해도요?
어, 마라도, 와, 신혼여행지로 최고던데.
야, 아 진짜.
아! 태백 가라, 태백.
태백?
어, 태백도 괜찮더라. 아! 아, 왜 이 생각을 못했지? 수원으로 온나?
추워.
요즘 완전히 핫해.
오.
신혼여행지로 수원이 지금 뜨고 있어요.
아 진짜요?
어.
어, 어디 가면 좋아요?
경기 옛 도청. 아따.
삼촌 진짜 맛있어요.
다 묻나?
네.
괜찮지?
아 진짜 최고.
나중에 그 저 조카 사이 미니하고 어? 어 나중에 한번 놀러 온나?
아 진짜.
응, 놀러 와서 여 그 옛 그 경기도청 요 안에 그 구경하고, 응, 요 와서 또 밥 먹고, 응?
어. 어. 하, 이 코스 너무 좋은 것 같아.
괜찮지?
응.
응, 그래 해.
응.
자, 그러면 이제 네가 뭐 말끝마다 뭐 네 엠지라고 엠지라고 얘기하잖아.
네. 엠지 세대.
응, 그 엠지 세대에 맞게 우리가 그러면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자.
응. 어떻게 하면 돼요?
더치페이.
근데 좀, 근데 사실 엠지 세대 아닌데.
어?
응?
이게 엠지라며.
더치페이 한다고? 하지 마! 하지 마! 왜 저래 진짜!
하지 마. 제발 하지 마.